티비 한 대 월 구천구백 원? 그것도 명품 가전 엘지전자 티비인데도 월 구천구백 원?
명품 가전 엘지의 티비, 세탁기, 냉장고, 공기청정기, 건조기, 청소기가 월 구천구백 원부터 스카이라이프와 엘지전자가 준비한 꿩 먹고 알 먹고 페스티벌.
오직 스카이라이프에서만 스카이라이프 고객만을 위한 특별한 혜택. 목돈 필요 없습니다. 월 구천구백 원부터 부담 없는 금액으로 오래된 가전은 최신 가전으로 바꾸고 생활은 더 살맛나게 꿩 먹고 알 먹고.
목돈 안 써서 좋고 새 걸로 바꾸니까 더 좋고
화면 커서 좋고 화질 좋아 더 좋고.
이게 바로 꽁 먹고 알 먹고지.
그렇지, 이게 바로 꽁 먹고 알 먹고지.
알 먹고지.
화질 좋고 사용하기 편한 이십팔 형 모니터 티비에서 스마트 기능이 탑재된 오십오 형 유에이치디 티비, 스스로 빛을 내는 차원이 다른 화질 육십오 형 올레드 티비까지 엘지전자의 명품 가전이 월 구천구백 원부터.
요즘 가전제품들 기능도 좋아지고 쓰기도 편해지고 전기료도 적게 나오고 얼마나 좋은데요. 바꿔보세요. 생활이 달라집니다.
냉장고 큰 거로 바꾸니까 쓰기도 편하고 냄새도 안 나고 너무 좋아요.
미세먼지 제거, 항균 기능까지 있는 공기청정기, 엘지 대표 무선청소기 에이나인의 청소 뒤처리까지 알아서 다 해주는 올인원 타워까지 명품 가전 엘지의 티비, 세탁기, 냉장고, 공기청정기, 건조기, 청소기, 냉난방 에어컨이 월 구천구백 원부터. 목돈 없이 오래된 가전은 새 가전으로 바꾸고 생활은 더욱 편리하게. 오직 스카이라이프 고객만을 위한 꿩 먹고 알 먹고 페스티벌. 지금 전화주세요.